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 광야 같은 세상에 길 잃고 방황할 때 절망 중에 빠진 이 몸 하나님 보호하사 생명샘이 솟아나와 새 힘이 넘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의 말씀이라. 누구든지 믿고서 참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이 사해 주사 구원함 베푸시고 거의 없는 그 은혜로 늘 품어주십니다.
수 있어 온전하신 말씀으로 승리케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의 말씀이라. 험한 세상 살 동안 언제나 돌보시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어 하늘나라 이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가득 넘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든 백성이 한꺼번에 수문 앞 광장에 모였다. 그들은 학자 에스라에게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지고 오라고 청하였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에스라 제사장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에 나왔다. 거기에는 남자든 여자든 알아들을 만한 사람은 모두 나와 있었다. 그는 수문 앞 광장에서 남자든 여자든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에게 새벽부터 정오까지 큰 소리로 율법책을 읽어주었다. 백성은 모두 율법책 읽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학자 에스라는 임시로 만든 높은 나무 단 위에 섰다. 그 오른쪽으로는 맛디디야와 스마와 아나냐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가 서고 왼쪽으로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 섰다. 학자 에스라는 높은 단 위에 서 있었으므로 백성들은 모두 그가 책 펴는 것을 볼 수 있었다. 에스라가 책을 펴면 백성들은 모두 일어섰다. 에스라가 위대하신 주 하나님을 찬양하면 백성들은 모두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주님께 경배하였다. 레위 사람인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리야는 백성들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에 그들에게 율법을 설명하여 주었다.
하나님의 율법책이 낭독될 때에 그들이 통역을 하고 뜻을 밝혀 설명하여 주었으므로 백성은 내용을 잘 알아들을 수 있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 고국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초반의 삶은 굉장히 힘겨웠습니다. 느헤미야 칠 장 사 절에 보면 성읍은 크고 넓으나 인구가 얼마 안 되고 제대로 지은 집도 얼마 없었다고 당시의 상황을 설명합니다. 나라를 다시 세우는 것과 같은 힘겨운 일을 맞이한 느헤미야는 먼저 앞서 귀환했던 사람들이 누구이고 또 그 자손들이 몇 명이나 되는지를 파악을 했습니다. 그 명단이 칠 장 팔 절부터 소개가 됩니다. 이들의 총 숫자는 사만 이천여 명이 이르는 것으로 나옵니다. 느헤미야와 함께 돌아온 자들을 합치면 이보다 더 많을 테지만 그 숫자는 그리 많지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자손들의 축복이나 출애굽 당시 빠져나왔던 숫자에 비하면 턱없이 적은 인구입니다. 그래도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어지는 팔 장에 보면 이곳저곳에 흩어져 살고 있었던 모든 백성들을 한꺼번에 수문 앞 광장에 모였던 사건을 소개합니다. 이름하여 수문 앞 광장 사경회입니다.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우리나라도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여의도 광장에서 미국의 유명 부흥 강사였던 빌리 그레함 목사님을 초청해 집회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 대회는 삼 박 사 일 동안 펼쳐졌는데 매일 오십만 명 이상의 성도, 성도님들이 모였다고 합니다. 사진을 보면 지금과 같이 공원도 숲도 나무도 별로 없는 광장을 빼곡하게 채운 사람들로 가득하고 그 옆에 여의도 순복음교회의 건축이 한창인 것으로 나옵니다. 이때는 교회의 부흥기였기 때문에 여의도 광장 집회는 그야말로 부흥하는 교회에 불을 붙이는 것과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수문 앞 광장에 모인 사람들은 대략 오만 명 정도로 추산해 볼 수가 있는데요. 당시 이 또한 놀라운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곳저곳에 흩어져 살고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모았으며 무슨 방법으로 이들을 설득했기에 한자리에 모일 수 있었을까 생각해 보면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굳이 설명을 하자면 하나님께서 흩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모으시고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겠다는 강한 의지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다 같이 한자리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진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당시 제사장이자 학자였던 에스라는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큰 소리로 말씀을 읽어주었습니다. 모든 백성들은 그 말씀을 읽는 내내 귀를 기울여 경청을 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에스라가 책을 펴면 백성들은 모두 일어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앉거나 편한 자세로 감히 들을 수 없었거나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일어서지 않을 수 없는 감동이 있었기 때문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요즘도 어느 교회에 가면 성경 봉독을 할 때에 자리에서 일어나 말씀을 받기도 하는데 그 기원이 바로 수문 앞 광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쉽지는 않았겠지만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통역을 했을 때에 사람들은 눈물을 흘렸다고 성경은 전합니다. 이 눈물 속에는 나라 없이 살았던 지난 세월의 고통과 아픔이 자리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불순종했던 지난날의 반성과 회개의 눈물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과 감정이 많이 생기시는지요? 말씀을 읽을 때마다 아멘을 더 많이 하십니까? 아니면 통독해야 할 분량을 채우는 데에 급급하십니까? 본문 육 절에 보면 에스라가 위대하신 주 하나님을 찬양하면 백성들은 모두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을 한 이후 얼굴을 땅에 대고 주님께 경배하였다고 전합니다. 이제 갓 포로 생활에서 벗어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마르둑이라는 신이 다스리는 바벨론에 의해 처참히 무너진 것도 모자라 오랜 세월을 포로로 살아야 했습니다. 고국으로 돌아왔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이곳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고통스러운 경험이 있는 이들이 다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오늘 이러한 장면은 암담한 현실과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힘을 얻을 수 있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수문 앞 광장에 모였던 집회의 성격은 하나님의 말씀만이 살 길이고 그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그 어떤 예외도 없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알아들을 만한 사람이라면 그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매일매일 생수를 떠 마심으로써 해갈을 하듯 우리의 가란 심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야 합니다. 수문은 물이 흐르는 곳입니다. 사람들은 이 물을 얻기 위해 매일같이 이곳을 드나들었습니다. 물을 마시지 않고서는 단, 단 며칠밖에 살 수 없는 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수문 앞 광장에서 말씀으로 채워지는 집회가 열린 것은 영원히 가라지 않는 생명수를 예수님께로부터 찾았던 여인의 이야기처럼 우리의 인생 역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늘 채우고 또 채워야 함을 의미합니다. 느헤미야는 일단 머릿수를 센 다음 가장 먼저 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었습니다. 더 이상 과거와 같은 잘못은 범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야 할 것을, 그리고 그 길만이 가장 소중하고 가장 중요한 가치로 그는 여겼던 것입니다. 무너진 성전을 세워도 하나님이 경영하시지 않으면 모든 것이 헛될 뿐입니다. 그것에 대한 기억이 너무도 강렬했기에 느헤미야는 말씀으로 무너진 나라, 무너진 백성을 말씀으로 다시 세우고자 했던 것입니다. 우리 배움의 교회는 현재 어떤 모습입니까? 곳곳에 무너져 내린 곳은 없는지 돌아보고 또 우리의 심령은 어떠한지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는 알아들을 만한 사람들이기에 이제부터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고 또 채워 하나님의 뜻을 알아들어 먹는 그러한 배움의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것을 다시금 다짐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오늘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심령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새롭게 이끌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의 말씀이 되어 우리를 살리고 또 우리를 회복하고 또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러한 말씀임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배움의 교회와 또 우리 사랑하는 가족과 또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에 무너져 내린 곳은 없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금 세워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우리의 죄악 용서하소서. 이 땅 고쳐 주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실 성령의 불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신 성령의 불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보리라 그날에 주의 영광 가득한 세상 우리는 듣게 되리. 온 세상 가득한 승리의 함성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임하소서.